ggameon 댓글 무료팀평 신청은 ggameon 채널 구독 후 지금 이 영상에 좋아요 누르시고 댓글에 인게임 닉네임과 궁금한 점을 적어주시면 됩니다. 무료팀평 시작하겠습니다. 권동희 천심님 계정입니다. 포메이션과 선수 추천 부탁하셨습니다. 첼시 단일팀 운영 중이신데요. 스트라이커를 이제는 교체 고민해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. 지금 스쿼드를 봤을 때 저렴한 류의 첼시 공격수로는 양발의 128 비알리, 126 루카쿠 추천드립니다. 미드필더의 파머도 꽁파머로 약발삼이라 쓰기가 힘듭니다. 듀스버리홀 추천드립니다. 그래도 지금 저렴하게 첼시 잘 운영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천천히 업그레이드 해나가시길 바래요. 짭신천재님 계정입니다. 풀백 추천을 부탁하셨습니다. 지금 풀백도 예전에는 가성비였으나 더 좋은 가성비 풀백들이 많이 나왔습니다. 추천 선수로는 인카피에, 트라위다 추천드립니다. 현재 풀백보다 교체가 시급한 건 센터백으로 보입니다. 센터백 추천으로는 128 칼룰로, 127 베스터고르, 126 르노르망 추천드려요. 나윤수님 계정입니다. 조직력을 맞추고 싶다고 남겨주셨습니다. 현재 맨시티 단일로 조직력은 최대치를 받고 계시네요. 저렴한 선수들로 맨시티 잘 꾸리신 것 같습니다. 양쪽 풀백과 골키퍼 업그레이드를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 추천 선수는 유로아케, 유로 카이러커로 업그레이드 하시고 골키퍼는 시티조아트 추천드립니다. 나이트쉐이드님 계정입니다. 전체적으로 팀을 보고 선수 추천을 부탁하셨는데요. 일단 사연에 적어주셨듯이 드리블에서 크로스 같은 플레이를 좋아하신다면 4-3-3 포메이션으로 바꾸시길 추천드립니다. RW의 이동경, LW 고든, 가운데 라르센 조합으로 해보시길 추천드리며 미드필더의 알베르토는 약발 3이니 빼시고 체감 좋은 걸 선호하신다면 125 마테우스, 부온조르노도 상위 부온조르노로나 칼룰로 업그레이드 추천드립니다. 제발라의 개운을님 계정입니다. 선수 추천과 전체적 팀평을 부탁하셨는데요. 전체적으로 팀은 굉장히 잘 짜셨습니다. 레인더르스와 바스토니 교체를 원하고 계시는데요. 지금 그 두 선수 쪽 수비가 어려워서 교체를 좀 생각하시는 듯 합니다. 레인더르스 자리에 126 레트로 기성용 선수를 넣어서 수비력을 올리시고 바스토니도 128 칼룰로로 교체해서 조금 더 발밑 수비를 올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렇게 해서 영상에 댓글 달아주신 분들 중 선정해서 댓글 팀평해드렸습니다. 나의 팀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이 영상에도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 ggameon 채널이 넥슨 FC모바일 크리에이터즈로 선정되었습니다. 고정 댓글에 링크로 들어가서 한 번씩만 후원하기 클릭해주시면 ggameon 서포터즈로 등록되어 많은 혜택과 정보가 있습니다. 꼭 한 번씩 후원하기 클릭 부탁드립니다. FC모바일 정보 채널은 ggameon 클릭.